음, 참 좋은.
어, 야, 엠무, 엠무, 엠무!
헤이.
어, 어, 뭐야?
또, 어, 아,
上弦のさん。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얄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 마인크래프트 귀멸의 야생 플러스. 마인크래프트 귀멸의 야생 플러스는요, 이게 저희가 그 관으로 보냈던 컨텐츠는 최종 보스가 이제 무잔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귀멸의 칼날 모드에 있는 그런 캐릭터들이 너무 강력해서, 그래서 엔더드래곤을 잡는 그런 컨텐츠로 저희가 잡고 왔습니다. 바로 엔더드래곤을 잡으러 가봅시다. 출발! 그냥 뭐 기본적인 룰은 그냥 마인크래프트 기본 야생 룰에 귀멸의 칼날 모드만 더 섞인 모드입니다. 그냥 뭐 야생이 더 쉬워진 거죠. 뭐 귀멸의 칼날 모드가 있으니까 그냥 뭐 이 칼을 사용해서 엔더드래곤을 똑같아는 그런 콘텐츠입니다. 저는 일단 고기 좀 구해오겠습니다. 카메라 고기 이치로 가다. 어, 고기들이 근데 사바나 지역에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왜 고기들이 안 보이지? 탄지로밖에 안 보이네. 탄지로 먹을까? 어 저기 양 있네요. 양. 양꼬친 가미나리 고기 이치로 간다. <laughs> 양꼬치는 역시 번개 호흡이지. 어 근데 지금 윤철씨 밤이 됐거든요?
어?
저희 만약에 상현이 나타날 리가 없겠지만 혹시라도 상현의 삼이 여기 나타나면 끝장이거든요?
아, 야, 야, 야.
아, 아, 아!
오, 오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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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으, 오, 어, 저 있어요. 아, 저기 계시는구나. 아, 저보다 칼 버렸어요. 아, 내 칼 어디 갔지?
어, 칼 들고 있잖아, 뭐 이상한 소리야.
저 칼 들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죄송하지만 제 칼이 안 보여요. 아니, 칼이 어디 갔지? 안 돼!
안녕하세요.
어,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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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아, 여기 오니 한 마리 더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니 한 마리 더 있어요. 아, 존나 위험해. 개빡세네. <laughs>
야, 살려줘, 니 어디 있어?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빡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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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안 돼! 뭐야? 카마네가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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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하연인 것 같아요. 하연인 것 같아요. 아, 야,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몬스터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아!
어려운 건가요?
아니, 밤 되니까 개빡센데요? 일단 낮 될 동안 좀 뽀깁시다.
다음 날.
어, 낮이다, 낮이다! 낮이다! 아, 해가 뜬다! 해가 떴다!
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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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고기 있으세요? 고기 있으세요?
저 블러드 모자는 있긴 한데.
블, 블러드 무잔이요? 어, 줘보세요. 어!
어? 그렇지, 분명 앞에 누가 있었는데.
어, 뭐야, 나 왜 폭발당했어, 뭐야? 어, 여기 치킨 많다. 어, 협곡이에요, 협곡!
십 번.
저기, 물 쪽으로 들어갑시다.
봅시다. 어?
어, 이거 잠시만. 오케이. 윤철씨, 저희 이제 금을 좀 캐야 되거든요?
어, 여기 저 금 네 조각. 저 네 개 있어요.
아, 그럼, 그럼 됐어. 갑시다.
저 여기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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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야, 야, 와봐, 야.
좀 내 손을 잡아줘!
야, 와봐.
아, 내 손을 잡아줘! 저, 어, 오케이, 도와줘!
도와줄게. 한 끈만, 한 끈만 타면 돼. 한 끈만.
으, 아!
한 끈만 타면 돼. 한 끈만. 거의 다 왔어.
이봐!
거의 다 왔어.
내 손을 잡아줘!
거의 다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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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줄 줄 알았어.
어이, 어이, 역시.
아, 아, 어.
음, 음, 어.
자네 내 곡괭이 값을 물러내게. 이봐! 일단 다이아 곡괭이를 무조건 얻어야 되긴 하는데, 왜냐면 지옥을 가야 되거든. 다이아가 안 보여요. 다이아 나올 때까지 한번 무지성 와이 십삼에서 일자로 파봐요?
하고 싶지. 내가 언니 데리고 올게.
아, 그냥 저 그쪽으로 갈게요, 아저씨.
감사합니다.
여기 위로 올라가셨구나.
그 애들, 애, 애들을.
나왔죠? 이봐! 이봐! 뒤에, 뒤에 봐!
어, 근데 얘 안 때려줘.
그 녀석 대, 목 맞춰야 돼, 목! 목 쳐야 돼, 그 녀석.
아, 얘 붙여야 돼.
어. 어! 자네 피 많아? 자네 고기 좀 줘.
아니야.
나 고기 좀 줘, 고기. 어!
야, 새끼.
나, 나 도망칠 거야. 어! 어! 아.
어? 아!
왜요? 어! 빨리 와. 그 협곡 기억하죠?
아니, 야, 존나 먼 거 같은데요?
왜? 예? 한 번만 더 쓸게. 왔다, 왔다, 윤트롤! 횃불 쪽으로, 횃불 쪽으로, 횃불 쪽으로. 어디서 뒤졌어요? 어디서?
야, 협곡에서 뒤졌어, 맞아.
협곡 아래로 떨어지셨어요?
어디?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뒤졌어요?
네.
그 협곡에서 좀 낮 될 때 동안 좀 기다리고 있으세요. 다음 날. 밖에 지금 낮이에요. 오세요, 오세요. 빨리 가야 돼요, 지금. 갑시다, 갑시다.
오.
가자고. 아, 윤트롤 씨 이제 슬슬 집 지시다. 잠시 후. 어, 어, 어! 어, 예.
예. 아, 근데 세트 완성.
음. 음.
음.
드세요. 음. 굳이 한 개씩 뿌리는 수준. 음.
<laughs> 더 있지.
음.
<laughs> 끝났다.
따라라따. 어? 앞에 오니가 있어요.
어?
왜요? 자, 자, 자. 어, 문 열렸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야, 그거 주어침이야, 이 새끼야.
어?
아니, 들었어.
어디 갔어? 어이, 씨발.
이 새끼, 야, 그거 내 침대, 내 침대. 야, 그거 삼백만 원짜리. 야, 이 새끼, 야, 야, 그거 오백만 원짜리.
이 새끼. 어쩔 수 없고 들어갈 수밖에.
얘네 들어가.
이야.
예, 예, 지, 이 감자국기 지나갔다.
이.
에.
오, 오, 야, 살려줘.
왜, 왜, 왜?
또 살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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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오, 어, 저 죽을 뻔했어요, 아저씨. 어, 땄어요? 어휴, 잘하셨어.
야, 나 보트 덕분에 살았다.
아, 저 공중으로 떼어서 활의 신으로 살았어요. 오.
음, 참 좋네.
어, 야, 엠무, 엠무, 엠무!
어디, 어디, 어디?
밖에, 밖에, 밖에.
어디?
엠무, 엠무, 우리 집 바로 앞에.
오! 아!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
아, 저 오셨어요?
여긴 어디?
여기, 여기 꿈색, 꿈세계, 꿈속, 꿈속 세계예요, 꿈속 세계.
여긴 어디? 여기 데미지 달아?
달아요, 달아요. 어, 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나
아, 제발! 엠, 돌아오신 다음에 엠무, 엠무 따면 돼, 엠무, 엠무, 엠무.
혹시 나, 나, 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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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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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도대체 빨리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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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뭐야? 어, 아, 또 왔어, 또 왔어.
도망가, 도망가. 어?
어, 돌아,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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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수, 뭐, 촉수 뭐야?
혹시 뭐야?
촉수 뭐야? 아, 이거 그거 무한열차에 나온 거. 어, 다시 꿈속에 왔어, 꿈속.
어? 헤이.
어, 어, 뭐야?
너, 어, 아,
어, 윤털씨. 저 지금 또 꿈속으로 세카이어 왔거든요?
엠 어디냐?
어, 집 쪽으로 오세요.
어, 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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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아, 저기 있었군요.
집!
네.
어, 야, 잠깐만, 나 탄지로 때렸어. 미안해. 오! 탄지로 미안, 미안해.
아,
아, 저 근데 제가 탄지로한테 실수로 어그로 끌려가지고. 어. 아, 씨발! 상현의 삼이 왜 여기? 아, 근데 저 템이, 템이 사라지고 있는데? 아, 근데 아카자한테 갈 수가 없어요. 저희 아카자한테 템 있는데.
어, 뭐야, 이거.
아, 통, 이거 뭐야, 이거? 아, 근데 진짜 무한열차였어요.